저 함수 방정식은 얘들아 중간고사 때 우리 열심히 했지, 그치? 어? 함수 방정식이 주어지면 우리는 도함수의 정의를 가지고 구하셔도 되고 편미분을 통해서 f'x를 구해도 되고, 그치? 응? 근데 그 내용이 기말고사 때 당연히 다시 다 나와. 그러니까 도함수를 직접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한번 돌려서 학교에서 줄 거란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때 했던 거 까먹지 마시고 그냥 f'x 잘 구해주면 돼. 자, 그럼 이렇게 함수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도함수를 구하기 전에 내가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다 그랬어. 뭐부터 하라 그랬어? F0부터 구하라 그랬어. 그지? 자, 그래서 x, y에다가 0을 대입하셔서 F0을 구해놓고 시작하자. 자, 그럼 F0은, 자, 우변에는 F0이 두 개가 생기고요. 자, 그 다음에 상수가 3이 있으니까, 자, 여기서 F0의 값이, 자, 마이너스 3으로 구해져. 요거 하나 구해 놓으시고, 오랜만에 편미분 해볼까? 자, 두 번째는 요거를 갖다가, 뭐를 갖다가 상수 취급해서 내가 미분하라 그랬어? X를. 즉, y에 대해서만 미분을 하라 그랬어. 자, 그래서 얘를 갖다가 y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시면, 자, 좌변은 f'(x 더하기 y 그대로 나오고, 자, 우변은 요 fx는 우리 지금 무슨 취급하는 거야? 상수 취급하는 거야. 자, 그러면 fy는 f'y가 되고요. 자, 요거 미분 잘 해보자. 지금 우리는 y에 대해 주목을 했으니까 요 식을 이렇게 정리해볼게. 마이너스 x제곱 y, y에 대한 1차식이고 마이너스 xy제곱, 얘는 이제 y에 대한 2차식이야, 그치? 자, 그럼 y에 주목해서 미분을 하면은 y에 대한 1차식은 y만 사라져서 x제곱이 남을 거고요, 그쵸? 자, 요거는 y제곱이 미분되니까 2y가 돼서 2xy가 남을 거야. 여기까지 되죠? 자, 그 다음에 3은 미분하면 사라지니까 여기까지 1단계. 자, 그럼 이제 y에 대해서 미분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뭐 하라 그랬어? y에다가 0 대입하라 그랬지. 그치? 자, 근데 요 식에다가 자, y에다 0을 대입을 하시면 자, 좌변은 f'x 우리의 목적이 되고, 자, 우변은 f'y를 구해야 되겠네요. 그쵸? 문제에서 f'y를 준 게 아니야. 그치? 자, 그 다음에 요거 y에다 0 대입하면은 x제곱만 남을 거야. 그치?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럼 이제 f'0만 해결해주면 되는데 요거 줬죠? f'1이 3이다 줬으니까 자, 양변에다가 x에다 1을 대입을 하세요. 자, 1 대입하시면 좌변은 3이고 자, 우변은 f'0 빼기 1이 돼서 자, f'0이 4로 구해져. 그치? 되죠? 자, 그래서 도함수가 완성. 자, 그래서 f'x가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야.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요거 지난주에 내내 한 거야. 도함수가 주어졌을 때 극대값 구하는 거, 그치? 응?
얘들아, 이거를 적분을 해도 상관이 없어. 적분을 해도 되는데 우리가 그냥 그래프로 일작을 했어, 그지? 보세요. 자, 일단 도함수가 주어졌는데, 자, 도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 2 플러스 2 이렇게 그려졌을 때, 자, 요 라인에서 이제 극값을 갖잖아. 근데 x가 얼마일 때가 극대야, 니네가 보니까 2일 때가 극대지. 자, 여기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극대 자리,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바뀌니까 극소 자리야, 그치? 자, 그러면 그래프가 요런 식의 3차 함수가 그려질 거라고. 그치? 자, 그럼 여기가 x가 마이너스 2, 여기는 x가 플러스 2. 자, 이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지금 fx의 극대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 자리 물어본 거란 말이야. 여기까지 되시죠? 응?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뭐를 하나 알고 있어? f0을 알고 있지. 그치? 자, 그러면 요거 fx를 한번 써볼게. 얘들아, 이거를 봐봐. 이게 지금 카테고리가 두 가지야. 요렇게 우리가 도함수를 구했을 때 여기서 fx를 그냥 적분을 바로 가셔도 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걸 적분을 바로 가시면 이건 적분을 바로 가는 게 훨씬 더 편해. 요렇게 되고요. 그치? 그 다음에 적분 상수를 지금 뭘로 줬냐면 우리가 f0을 구해놨단 말이야. f0이 적분 상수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들어올 거야. 그치? 돼? 자, 그럼 극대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니네는 뭐의 함수값을 구하면 돼? x가 2일 때 함수값을 구하면 되지. 그치? 그럼 x가 2일 때 함수값을 구해야 되니까 2를 대입하시면 된다고. 그럼 f2는 요거 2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3분의 8 더하기 8 빼기 3이니까 5가 돼서 요게 이제 3분의 7 요렇게 극대값이 구해질 거라고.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근데 이거를 어떻게 구하셔도 되냐면 봐봐. 자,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게 얘야. 요걸 이제 C라고 해볼게. 어? 자, 그럼 요 자리가 2고 요 자리가 마이너스 2니까 요 자리는 얼마야? 마이너스 4지. 그치? 자, 근데 우리는 지금 누구의 함수값을 알고 있어? x가 0일 때 함수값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치? f0이 마이너스 3이다라는 걸 알고 있어. 이거를 갖다가 뭘 가지고 구할 수 있어? 또? 거리곱으로 구할 수 있다고.
봐봐. 지금 우리가 C가 기준선이 돼서 C를 구하면 되는데 F0을 거리곱으로 구하시면 보세요. 뭐만 조심하면 돼? 이 fx의 최고차 계수가 마이너스 3분의 1이지. 그치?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0에서부터 2까지 거리의 제곱이니까 4. 0에서부터 마이너스 4까지 거리니까 4. 그치? 요거를 C만큼 보정한 게 지금 얼마냐 하면 마이너스 3이란 말이야. 그치? 응? 자, 그래서 C 값은 마이너스 3에다가 3분의 16 더해준 거니까 3분의 7. 요렇게 구하셔도 된다고. 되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요거는 이제 거리곱을 우리가 연습을 하셔야 되니까 거리곱을 한번 해봤지만 사실 요 문제는 실질적으로 F0을 줬기 때문에 그냥 다이렉트로 적분하셔가지고 언제가 극대인지만 보시고 함수값으로 그냥 찔러넣는 게 더 빨라. 되시죠? 어? 그래서 두 가지 다 연습을 하시고.